몇 번이나 사람들이 얘기를 하지만 그걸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저게 누구 시계입니까? 박미분 권사님이 교회에 헌물한 겁니다. 대가 바라지 않고. 이 교회 내부만 하더라도 이게 1974년도 건물이지 않습니까? 74년 4월 23일 건물이지 않습니까? 여기에 엄청난 많은 사람들의 손때가 피땀이 여기에 다 녹아 있습니다. 우리가 그걸 알아야 됩니다. 다 자기를 드러내지 않고 섬김으로, 봉사로, 헌신으로 그 결과들이 지금 우리 교회 지금 예배당 내부입니다. 밖에까지 얘기하면 더 많죠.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인간적인 생각이 시작했는데 결사각오로 자기의 목숨을 내걸고 그 물을 갖고 온 자기 부하 3명을 보니까 이제 물이 아니고 피입니다. 피. 저 3명 나를 위해서. 그러니까 다윗이 그때서야 하나님을 보는 거죠. 그때서야. 그때서야 하나님을 봅니다. 하나님께 초점을 맞춥니다. 아, 내 부하들이 피구나. 내가 마시면 안 되겠구나. 내가 어떻게 마셔?
뭐야?
하나님께 부어드려야지. 하나님께. 땅에다가 붓습니다. 땅에다가. 그것을 하나님께 부어드렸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대단한 거죠. 엄청난 겁니다. 그래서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대표 기도하는 거, 그리고 식사 봉사하는 거, 그리고 헌금위원으로 수고하는 거, 그리고 매주일 이렇게 수요일 예배에 참여하는 거, 이거 전부 다 하나님께 부어드리는 행위입니다. 누가 나를 위해서 물을 가져올까? 그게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 다 부어드려야 됩니다. 하나님께 부어드려야 됩니다. 강기호 목사를 위해서 아닙니다. 그렇게 하는 거 절대 어려움 갑니다. 강기호 목사를 위해서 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그래야 그 사람이 복을 받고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써 나가십니다. 이것을 놓치게 되면은 전부 다 <clears throat> 뒤죽박죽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이 야고보서는 좀 건너뛰고 한 가지만, <clears throat> 이 마태복음 10장 이 부분은, 마태복음 10장의 이 부분은 참 이게 해석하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보십시오. 34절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세상에 평화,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아라. 평화가 아니고 찔러 죽이기 위해서, 너희들 다 죽여버리기 위해서 검을, 친척들이 엄마, 아빠, 아들, 딸 서로 막 찔러 죽이게 하기 위해서 검을 주러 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거 완전히 미친 거죠, 예수님이. 보십시오. 더 리얼하게. 36절 보십시오. 사람의 원수가 누구라고요? 사람의 원수가 누구라고요? 자기 집안 식구, 집안에 있는 엄마, 아빠, 아들, 딸, 며느리, 손주, 이것들이 원수라는 겁니다. 이것들이 원수라는 겁니다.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에 있다는 겁니다. 자기 집안에. 그래서 화평이 아니고 검을 주러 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쉽지 않습니다. 이걸 문자적으로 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문자적으로 보게 되면, 아이고, 예수가 가정 파괴범이네, 가정 파괴를 주도하고 있네, 선동하고 있네. 문자적으로 보면 이렇게 해석합니다. 근데 그렇습니까? 그건 천박한 해석이죠. 수준 미달의 해석이죠. 예수님의 삶과 생애를 모르는 그런 철딱서니 없는 해석입니다. 가정을 해체하러 온 사람이 아니죠, 예수님. 그런데 왜 이런 얘기를 합니까? 문자적으로 보게 되면, 겉모양으로 보게 되면 가정이 파괴됩니다. 승화시켜내는 거죠. 왜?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가장 가까운 것은 혈육이죠. 부모 자식이죠. 부모 자식. 그런데 부모 자식보다 더 우선되는 것이 뭐라는 겁니까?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부모 자식도 하나님을 초점으로 놓고 부모 자식의 관계들을 서열을 이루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온전히 가족 공동체가 온전히 가족 공동체의 사랑이, 기쁨이, 즐거움이 차고 넘치기 위해서는 이 가족 공동체에서 하나님을 올곧게 바라보는 그 초점을 정확하게 맞추어 나가기를 권면하는 그 예수님의 이 사랑이 베풀어서 이것이 여기에 깊이 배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읽어내고 해석해내는 그러한 힘을 가지는 것이 참 중요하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하튼 오늘 이 우물물에 대한 이 다윗의 이 성찰, 인간적인 부분에서 그 결과물을 보자 하나님을 떠오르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어 나아간 이 다윗의 이 모습, 이것이 바로 오늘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의 그런 신앙 고백, 여러분들의 삶의 좌표가 될 수 있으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이 말씀으로 이번 한 주간 삶 속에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람들에게 <clears throat> 대접받는 그런 귀한 시간으로 삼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주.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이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아버지 하나님, 오늘 사무엘하서 마태복음 10장 말씀을 중심적으로 살펴보게 됩니다.
아멘.
다소 포인트가 좀 <clears throat> 흐려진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교우들 이 어눌한 말 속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교우들에게 한 가지라도 말씀의 깨우침을 허락해 주시고 마음속에 잘 간직해서 이번 한 주간 더욱더 하나님께 쓰임받고 사람들에게 존귀함을 받아 나아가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특별히 도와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아멘.
모든 것을 맡겨드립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211장을 찬송하고 강수미 씨 헌금위원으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211장입니다.